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가 얼마나 감사하고 소중한지요. 마음 깊이 깨닫고 입술로 고백하며 새날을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발걸음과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동행으로 인해 오늘이 더욱 감사하고 소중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하셨는데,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작은 의도 크게 포장되어서 더 많은 사람이 알기를 원했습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타나고 내가 드러나고 내가 알려지기를 원했습니다. 마땅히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을 우리가 가로채며 살았습니다. 하나님, 외식하는 자, 위선자처럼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한 어리석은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은밀하게 의를 행하는 자 되어 사람들이 우리가 아닌 하나님을 주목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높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이 바로 그런 삶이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뒤로 우리를 가려주시고 오직 영광의 주님만 홀로 높임 받으시옵소서. 은밀하게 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 나라 백성 되기 원하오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